안녕하세요. MyMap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에이아이 도구로 아이디어를 다이어그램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이걸로 아이디어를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순서도, 마인드맵, 매트릭스, 발표 자료로요. 다 에이아이와 대화하며 간단히 만들 수 있어요. 특별한 기술 필요 없이 일상 언어로 대화하면 돼요. 알겠죠? 에이아이가 인터넷과 자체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활용해 우리가 원하는 걸 정확히 만들어 줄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음, 무료로 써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무료 체험을 눌러보죠. 자, 한번 해볼까요? 보시다시피 여기 요금제가 있네요. 첫 십사 일은 일 달러, 그 후엔 월 열두 달러인 것 같은데 음, 매년 청구되거나 첫 삼 일은 일 달러, 그 후 월 이십 달러예요. 기본 플랜에 모든 게 포함돼요. 지피티 포 무제한 요청, 무제한 인터넷, 파일, DALL-E 삼 이백 회 등이요. DALL-E 삼로 이백 장의 이미지를 만들고 다섯 명과 협업할 수 있어요. 이 모든 게 월 이십 달러예요. 어때요? 무료 기본 플랜을 선택하고 환영 메시지 확인 후 다음으로 넘어가 제출해요. 자, 이제 원하는 걸 고르는데 순서도를 만들어 볼까요? 당신은 순서도 전문가고 시각화하고 싶은 프로세스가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볼게요. 비디오 튜토리얼 제작 과정의 순서도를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. 순서도 생성 옵션을 선택했어요. 먼저 제 의견을 물어봤죠. 그렇죠? 와, 엄청 빠르게 화면을 축소했네요. 보세요. 여기 아이디어를 제시했어요. 그렇죠? 난 괜찮다고 생각해서 좋아, 해봐 라고 했어요. 우리가 보고 싶은 거죠. 맞죠? 그런데 어떻게 움직이나요? 어, 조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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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 버튼이 어디죠? 움직일 수가 없네요. 보이시죠? 자, 여기 순서도가 있어요. 시작, 프로세스 시작, 요구사항 분석, 알겠죠? 여기서 다른 모듈도 만들 수 있어요. 그렇죠? 이게 모듈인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이게 연결돼 있어요. 이건 우리가 더 많은 모듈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알겠죠? 에이아이 채팅을 통해서요. 물론 수동으로도 만들 수 있겠죠? 알겠어요? 그리고 이건 아, 왼쪽에서 지도도 만들 수 있네요. 그렇죠? 내보내기도 되는 것 같아요. 완벽하네요. 그렇죠? 여기에 다 있어요. 자, 여기서 마인드맵, 순서도, T차트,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칸반, 트리 다이어그램, 타임라인도 있고요. 기타 등등. 그러니까 자, 여기서 우리는 모든 걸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마인드맵 도구가 작동합니다. 리뷰를 좀 볼까 했는데 음, 한번 볼게요. 이 점이네요. 근데 리뷰가 여덟 개뿐이에요. 이 점이지만 계정을 삭제할 수 없어요. 무료 체험 중엔 취소가 안 돼요. 아, 일 달러 냈다가 취소 못한 사람들이 있겠네요. 음, 그건 좀 그렇죠. 여기 오십팔 개 리뷰 사 점 사 점이네요. 이게 더 말이 돼요. 트러스트파일럿은 좀 까다로워요. 고객 서비스 답변도 없네요. 음, 그러니까 자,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. 마인드맵은 좋은 도구 같아요. 끝이에요. 이상입니다.